핫뉴스 전라북도 산골마을 충격, 오십 년 된 폐교 교실에서 아이들 유해 다수 발견. 전라북도 진안군 깊은 산속 안개가 자욱하게 깔린 새벽이었다. 여기 맞죠? 방송국 차량이 마을 입구에서 멈춰 섰다. 기자는 신발을 꿰차고 내렸다. 코끝을 스치는 냄새는 썩은 낙엽과 오래된 먼지, 그리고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철냄새였다. 취재팀은 주민 몇 명에게 폐교 위치를 물었지만 사람들은 대답 대신 고개를 돌렸다. 그 학교 얘긴 이제 그만 꺼내요. 주름진 얼굴에 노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거기 가면 아직도 애들 소리가 들려요. 그 학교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문을 닫은 운천초등학교 분교였다. 한때는 마을의 중심이었지만 오십 년 전 갑자기 폐쇄된 이후 아무도 들어가지 않았다. 유리창은 다 깨져 있었고 운동장엔 잡초가 허리까지 자라 있었다. 학교 간판엔 희미하게 운천분교라는 글씨가 남아 있었다. 취재진이 교실 문을 열자 안에서 싸늘한 냄새가 풍겨 나왔다. 먼지와 곰팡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래된 피 같은 금속 냄새였다. 카메라 조명이 벽을 비추자 낡은 칠판에 희미한 글씨가 남아 있었다. 출석부 이 학년 비반, 담임교사 박오오. 그 아래엔 아이들의 이름이 줄줄이 적혀 있었다. 하지만 마지막 두 줄이 이상했다. 분명히 지워진 듯한 칠판 위에 깊은 흠집. 여기 좀 보세요. 촬영 감독이 바닥을 가리켰다. 교실 한쪽 구석 부서진 책상 더미 아래에서 낡은 운동화 한 짝이 나왔다. 작고 초등학생이 신을 만한 크기였다. 그리고 그 옆엔 녹슨 금속 상자가 묻혀 있었다. 상자를 열자 안엔 오래된 필통, 학용품, 그리고 반쯤 타버린 사진 한 장이 있었다. 사진 속엔 초등학생 열두 명이 웃고 있었다. 그 가운데 서 있는 교사는 얼굴이 잘려나간 채 검은 얼룩으로 덮여 있었다. 이건 단순한 버려진 학교가 아닙니다. 기자는 숨을 고르며 카메라를 응시했다. 현장 주변엔 아직 경찰 접근 금지선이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때였다. 취재팀 중 한 명이 교실 뒤편 창문을 비추다가 얼어붙었다. 조명이 흔들렸고 카메라 렌즈 너머에 무언가 지나갔다. 작은 그림자, 그리고 분명히 들린 어린아이의 웃음소리.
방금 들었어요? 모두 숨을 죽였다. 밖엔 아무도 없었다. 바닥엔 먼지가 수북이 쌓여 있었지만 그 위엔 분명 누군가의 발자국이 남아 있었다. 맨발, 자꾸 가는 발자국들. 그 발자국은 교실 문을 지나 복도 끝 창고 쪽으로 이어져 있었다. 카메라가 따라가자 낡은 문 뒤에서 작은 소리가 났다. 끼익. 문이 열리자 썩은 나무 냄새와 함께 하얀 천 조각이 바닥에 떨어졌다. 그 천엔 희미하게 이런 글씨가 적혀 있었다. 우린 아직 여기 있어요. 그 순간 취재진의 조명이 깜빡이며 꺼졌다. 어둠 속에서 누군가의 숨소리가 들렸다. 그것은 분명히 어린아이의 것이었다. 기자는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섰다. 카메라가 다시 켜졌을 때 벽에 이상한 흔적이 찍혀 있었다. 붉은 손자국들이 마치 칠판 쪽으로 끌려가는 것처럼 이어져 있었다. 여기 무언가 있습니다. 그 말과 함께 마을 주민 한 명이 다급히 학교로 뛰어 들어왔다. 지금 바로 나와요. 거긴 사람 뼈가 묻힌 곳이에요. 그의 외침이 메아리쳤다. 그리고 그 순간 기자의 발밑에서 무언가가 뚝 부러지는 소리가 났다. 손전등이 비춘 곳엔 하얗게 빛나는 조그만 인골 한 조각이 있었다. 그들은 그제서야 깨달았다. 이 학교는 단순히 버려진 곳이 아니었다. 이곳은 누군가의 무덤입니다. 그날 오후 학교는 다시 경찰 통제선으로 둘러싸였다. 취재진은 멀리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과학수사대가 장비를 들고 교실 안으로 들어가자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햇빛이 교실 유리창을 비췄지만 안쪽은 여전히 음습했다. 바닥의 먼지와 곰팡이 냄새, 그리고 썩은 나무 냄새 사이로 섞인 희미한 썩은 냄새가 느껴졌다. 이건 단순한 동물뼈가 아닙니다. 한 감식관이 낮게 말했다. 그는 장갑 낀 손으로 교실 구석에 흙더미를 걷어내며 조심스레 무언가를 꺼냈다. 작고 하얀 뼈 조각이었다. 그리고 그 뒤로 또 하나, 그리고 또 하나. 순식간에 바닥 위엔 열여덟 개의 작은 뼈가 줄지어 놓였다. 아이들의 것으로 보입니다. 팔 세에서 십 세 정도.
의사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는 뼈 옆에 놓인 낡은 교과서를 가리켰다. 표지엔 아직 글씨가 남아 있었다. 국어 이 학년 천구백십삼 년판. 기자는 그 광경을 숨죽이며 지켜봤다. 카메라 렌즈가 줌 인도해자 교실 구석 벽면에 낡은 못이 박혀 있었다. 거기엔 부서진 이름표 몇 개가 걸려 있었고 이름은 거의 알아볼 수 없었, 없었다. 다만 하나만 또렷했다. 윤하림. 이 이름 혹시... 취재진 중 누군가가 중얼거렸다. 바로 그 순간 마을 주민 한 명이 고개를 떨구며 속삭였다. 그 아이, 그날 이후로 사라졌어요. 그는 칠십이 넘은 노인이었고 당시 학교에 다녔던 마지막 세대였다. 그땐 이상한 소문이 있었어요. 아이들이 밤마다 불려갔다고 해요. 지하실에서 선생님이 무슨 실험을 했다는 얘기도 있었고. 기자가 놀라 눈을 크게 떴다. 실험이라니요? 노인은 말을 잇지 못했다. 그의 손끝이 떨리고 있었다. 그때 경찰 두 명이 교실 뒤편 벽을 부수기 시작했다. 도면엔 표시되지 않은 공간이 있다는 제보 때문이었다. 망치 소리가 울릴 때마다 먼지가 흩날렸고 곧 작은 구멍이 뚫려, 뚫렸다. 그 구멍 사이로 썩은 냄새가 터져 나왔다. 순식간에 모두가 숨을 막았다. 뒤로 물러서세요. 형사가 외쳤다. 조명이 벽 안쪽을 비추자 거기엔 좁은 공간이 있었다. 벽돌과 나무로 막혀있던 비밀방이었다. 그곳 안엔 작은 나무 의자들이 줄지어 놓여 있었고 각 의자 위엔 오래된 수첩과 이름표가 있었다. 그 이름표들은 모두 같은 반이었다. 이 학년 B반. 벽면엔 아이들의 손바닥 자국이 빽빽하게 찍혀 있었다. 빨간색, 갈색, 어떤 것은 검게 굳어 있었다. 피였다. 그 순간 감식반 중 한 명이 비명을 질렀다. 바닥 밑에서 새까맣게 그을린 상자 하나가 나왔기 때문이다. 그 상자를 열자 안엔 누렇게 변한 서류 뭉치가 있었다. 실험기록, 박동문 교사. 페이지마다 깨알 같은 글씨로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다. 시도 오 회째, 아이들의 반응이 점점 약해짐. 소리 지르지 않도록 약물 투여. 효과 없음. 다음 실험은 하림 대상. 공기가 멈췄다. 모두가 침묵 속에 페이지를 넘겼다. 끝부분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마지막으로 지하실을 봉인한다. 그들은 이제 이 학교의 일부가 되었다.
경찰은 급히 본청에 보고했다. 그리고 폐교 주변의 땅 전체를 봉쇄하고 대대적인 발굴 작업을 시작했다. 포크레인과 감식견이 동원되었고 마을은 공포에 휩싸였다. 밤이 되자 불빛이 교실 창문에 어른거렸고 사람들은 더 이상 근처를 지나가지 않았다. 그날 밤 늦게까지 현장에 남아있던 한 형사가 말했다. 저기, 들리십니까? 그의 무정이에서 희미한 잡음 사이로 뭔가 들려왔다. 작은 아이 목소리였다. 선생님, 저희 집에 보내주세요. 형사는 무정이를 떨어뜨렸다. 바람이 불었고 교실 창문이 덜컥 열렸다. 그 순간 교실 칠판 위에 글씨가 바뀌어 있었다. 누군가 새로 쓴 듯 분필 가루가 흩날렸다. 출석 완료, 열여덟 명. 폐교 아래에 숨겨진 비밀 공간이 발견된 이후 경찰은 즉시 추가 수사본부를 꾸렸다. 진안경찰서 강력계 형사들은 도면을 다시 검토하던 중 학교 본관 아래에 지하 저장실로 표시된 부분을 찾아냈다. 그곳은 천구백칠십 년대 학교 설계된 존재하지 않는 공간이었다. 저장실이라기보단 감금시설에 가깝습니다. 감식반장이 말했다. 벽면 두께는 육십 센티미터가 넘었고 내부엔 환기구가 없었다. 좁은 계단 아래로 내려가자 퀴퀴한 냄새와 함께 차가운 공기가 흘러나왔다. 형광등을 켜자 콘크리트 벽에 희미하게 그을린 손자국들이 눈에 들어왔다. 작고 겹겹이 쌓인 아이들의 손바닥 자국이었다. 그곳엔 낡은 책상 하나가 놓여 있었고 책상 위엔 먼지 덮인 공책 한 권이 있었다. 표지엔 실험일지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다. 페이지를 넘기자 또박또박한 글씨로 이런 문장이 나왔다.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십사일 첫 번째 실험 개시. 대상자 윤하림. 기억 억제 약물 주입, 반응 강함, 울음 지속. 효과 불충분, 추가 투여 예정. 그리고 다음 장엔 검붉은 얼룩이 번져 있었다. 글씨는 부분적으로 번졌지만 그 아래에 희미하게 보였다. 소리 들린다. 교실 위에서도 계속 들린다. 그 아이들 잠들지 않는다. 형사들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다. 벽 한쪽엔 오래된 철제 침대가 놓여 있었고 녹슨 사슬이 매달려 있었다.
그 사슬 끝엔 작은 팔찌가 하나 걸려 있었다. 하림이라는 이름이 새겨진 은색 팔찌였다. 한 형사는 손전등을 비추며 벽 모서리를 살폈다. 그때 작은 통로가 눈에 들어왔다. 벽돌이 반쯤 무너져 있었고 그 틈 사이로 희미한 냄새가 새어나왔다. 그 냄새는 단순한 부패가 아니었다. 무언가 오래전부터 갇혀있던 것의 냄새였다. 그들은 벽을 뜯었다. 안쪽엔 오래된 금속 문이 나왔다. 문을 열자 그 안엔 좁은 방이 있었고 중앙에 커다란 병 여러 개가 놓여 있었다. 병 안엔 노랗게 변한 액체와 함께 무언가가 떠 있었다. 형사 중 한 명이 비명을 질렀다. 그건 아이들의 손이었다. 누군가의 연구, 누군가의 집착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 병 옆엔 또 하나의 수첩이 있었다. 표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박윤식 실험 보고서, 인체 기억 및 영혼 반응 실험. 기자는 현장을 지켜보며 속이 뒤틀렸다. 박윤식, 박윤식이라면 당시 교감 아니었나요? 그 말에 마을 주민 한 명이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다들 박 선생이라 불렀죠. 그 사람은 늘 말했어요. 아이들의 두려움은 가장 순수한 에너지라고. 수사팀은 즉시 박윤식의 과거를 조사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오래전에 사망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었다. 사망일은 천구백칠십사 년 폐교 직후였다. 그러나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다. 그의 사망 신고자는 존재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의 시신 또한 발견된 적이 없었다. 그때 형사 중 한 명이 벽 구석에서 낡은 금속 상자를 발견했다. 상자를 열자 안엔 아이들의 이름이 적힌 출석부와 함께 작은 카세트 테이프가 있었다. 녹음 실험 십이 회차라는 글씨가 흐릿하게 남아 있었다. 테이프를 재생하자 기괴한 소리가 흘러나왔다. 얘들아, 오늘은 무섭지 않지? 자, 눈을 감아봐. 다시 기억해보자. 그날의 노래를. 그 뒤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잠시 들리다가 곧 울음소리로 바뀌었다. 그리고 마지막엔 낮은 남자의 목소리가 속삭였다. 그들은 아직 여기 있어. 녹음은 거기서 끊겼다. 형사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중 한 명은 손목시계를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지금 몇 시입니까? 새벽 세 시 십일 분. 그때 테이프에 기록된 시각도 세 시 십일 분입니다.
그 순간 천장에서 무언가 떨어졌다. 먼지와 함께 낡은 사진 한 장이 바닥에 내려앉았다. 사진 속엔 이 학년 B반 아이들과 함께 서 있는 박윤식의 모습이 있었다. 하지만 그의 얼굴은 다른 누구보다도 선명하게 살아있는 듯했다. 그리고 그의 시선은 카메라를 찍는 누군가가 아니라 지금 이 사진을 보고 있는 그들 쪽을 바라보는 것 같았다. 밖에선 천둥이 쳤고 바람이 문을 세차게 흔들었다. 형사가 무정위로 본청에 연락하려던 그때 무정위에서 다시 잡음이 들렸다. 출석 완료. 형사는 얼굴이 창백해졌다. 무정위 배터리는 이미 제거된 상태였다. 그들은 서둘러 현장을 떠나려 했지만 계단 위로 올라가자 문이 스스로 닫혔다. 잠깐, 열리지 않아. 철문을 아무리 밀어도 열리지 않았다. 그때 교실 위쪽에서 들려오는 발소리. 여러 명의 작고 빠른 발걸음. 여기 누가 있습니다. 형사가 외쳤다. 하지만 그 발소리는 곧 멈췄다. 대신 아이들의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낡은 동요, 반달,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목소리는 점점 커졌다. 그리고 마지막 소절에서 완전히 멈췄다. 그 순간 형사의 손전등 불빛이 흔들리며 천장을 비췄다. 거기엔 빛바랜 글씨가 새겨져 있었다. 하림아, 우리 집에 가자. 전북 장수군의 산속마을은 여전히 적막했다. 폐교에서 발견된 아이들의 유해가 언론을 통해 세상에 알려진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그 충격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주민들은 서로 눈을 피했고 아이들의 이름조차 입 밖에 내지 않았다. 마을 전체가 마치 하나의 거대한 범죄 현장이 된 듯 음산한 기운이 감돌았다. 형사 윤지혁은 다시 폐교로 돌아왔다. 지난번 조사에서 확보한 뼈의 일부가 칠십 년대 실종된 초등학생들의 디엔에이와 일치했다는 소식이 막 들어온 참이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아이들을 숨겼어요. 국과수 감식팀의 정소라 박사가 담담하게 말했다. 그녀의 눈빛에는 두려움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다. 교실 안은 그대로였다. 먼지가 쌓인 교탁, 썩은 나무 냄새, 그리고 벽에 희미하게 남은 분필 글씨.
윤지혁은 손전등을 비추며 천천히 교실 안을 훑었다. 그러다 그는 구석진 벽면 뒤에 이상한 흔적을 발견했다. 벽이 어딘가 허술하게 덧칠되어 있었고 페인트 아래에는 금속의 반짝임이 비쳤다. 그는 조심스럽게 벽을 두드렸다. 텅, 텅 소리가 울렸다. 비어 있었다. 이 벽 뒤에 뭔가 있어요. 그들은 곧바로 공구를 가져와 벽을 열었다. 그리고 그 순간 오래된 금속문이 드러났다. 녹슨 자물쇠는 마치 오랜 세월을 견뎌온 죄의 상징처럼 휘어져 있었다. 윤지혁이 망치로 자물쇠를 부수자 문 안쪽에서 차가운 공기가 새어나왔다. 그곳은 지하실이었다. 형광등 불빛이 깜박이며 켜지자 모두의 얼굴이 굳어졌다. 지하실 안에는 낡은 침대와 철제 의자들이 있었다. 벽에는 구식 진료 도구들이 걸려 있었고 한쪽 구석에는 오래된 기록 카드 뭉치가 쌓여 있었다. 그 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실험 기록, 대상 에이 십이, 에이 십삼, 에이 십사. 상태, 실패. 정소라 박사가 그 종이를 떨리는 손으로 집어들었다. 이건 단순한 납치가 아니에요. 여긴 누군가 실험을 했던 곳이에요. 그들은 곧바로 모든 자료를 회수하고 지하실을 더 수색했다. 그리고 방 한쪽의 철제 문을 열자 좁은 통로가 이어졌다. 통로 끝에는 또 하나의 작은 방이 있었다. 그 안에는 사람의 형태를 한 석고 모형들이 줄지어 세워져 있었고 그중 일부는 부분적으로 부서져 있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간 순간 모두 숨을 멈췄다. 그것은 석고 모형이 아니라 진짜 시신이었다. 피부는 회백색으로 변했고 표정은 고통에 일그러져 있었다. 누군가 인체를 석고로 덮어 고정시킨 뒤 방치한 것이었다. 소라 박사는 입을 막으며 뒤로 물러났다. 윤지혁은 그중 한 명의 손가락에 걸린 이름표를 발견했다. 정은이, 천구백칠십사 년 실종. 그 이름은 오래된 사건 기록 속에서 봤던 이름이었다. 그는 손을 떨며 말했다. 이건 오십 년 전 그 사건의 실체입니다. 지하실 구석에는 낡은 테이프 녹음기가 있었다. 형사가 재생 버튼을 누르자 잡음과 함께 한 남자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이 아이들은 선택된 존재다. 더 순수한 영혼으로 다시 태어나게 될 거야. 나는 그 길을 열어주는 사람일 뿐이지.
목소리는 낮고 나른했지만 어딘가 광기에 물들어 있었다. 정소라가 조용히 속삭였다. 이 목소리 혹시... 윤지혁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때 이 학교의 교장이었던 한태식. 그는 오십 년 전 돌연 사라졌던 인물이었다. 사건 직후 자살로 처리되었지만 시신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다. 형사들은 교장의 옛집을 다시 수색하기로 했다. 이미 폐허가 된 집안, 벽지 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이 나왔다. 그 사진 속에는 교장 한태식이 아이들과 함께 웃고 있었지만 그 뒤편 창문 밖에는 흰 가운을 입은 낯선 남자가 서 있었다. 그의 얼굴은 희미하게 흐릿했지만 눈빛만큼은 선명했다. 윤지혁은 그 눈빛을 기억했다. 폐교 지하실 벽에서 발견된 초상화 속의 인물과 똑같았다. 그 순간 무정이가 울렸다. 형사님, 폐교 근처 산에서 이상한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사람의 발자국 같아요. 아주 최근 겁니다. 윤지혁은 얼어붙은 표정으로 말했다. 그 교장은 죽지 않았어. 아직 이 산속 어딘가에 있어. 그날 밤 장수군 산골 마을은 다시 어둠에 잠겼다. 바람은 울부짖었고 폐교의 교실 불빛이 잠시 깜박였다. 그리고 누군가 교실 안에서 아이들의 노래를 흥얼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선생님, 우리 이제 집에 가도 돼요? 윤지혁은 총을 움켜쥐며 산으로 향했다. 그의 손끝은 차갑게 떨리고 있었다. 그리고 어딘가에서 그 낯익은 목소리가 속삭였다. 다시 수업을 시작하자, 윤 형사. 산속의 밤은 숨을 죽인 듯 고요했다. 윤지혁 형사는 손전등을 들고 낡은 폐교 뒤편의 산길을 올랐다. 바람에 부서진 나뭇가지가 부딪히며 소리를 냈다. 그 소리가 마치 누군가의 속삭임처럼 들려왔다. 선생님, 왜 우리를 버렸어요? 그는 총을 움켜쥔 손을 꽉 조였다. 지하실에서 발견된 테이프의 목소리, 그리고 새로 남은 발자국. 모든 것이 그를 이 산속으로 이끌고 있었다. 산 중턱의 오래된 사당 앞에서 형사는 멈췄다.
불빛이 새어나오는 허름한 오두막이 있었다. 가까이 다가가자 희미한 향 냄새와 함께 묘한 탄내가 섞여 코끝을 찔렀다. 그 안에는 누군가 있었다. 윤지혁이 문을 열자 안쪽에는 하얀 가운을 입은 노인이 앉아 있었다. 그는 허공을 향해 나지막이 읊조리고 있었다. 다시 수업을 시작할 시간이야. 얘들아, 자리 앉아. 그는 칠십 대쯤 되어 보였지만 눈빛은 광기에 젖어 있었다. 형사가 총을 겨누며 외쳤다. 한태식, 당신이 그 교장이군요. 당신이 아이들을 죽였죠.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마치 오랜만에 반가운 제자를 보는 듯한 미소였다. 죽이다니, 난 그저 그들을 구원했을 뿐이야. 세상은 더럽고 잔인하지. 순수한 영혼만이 새로운 세상을 열 수 있어. 그가 손을 들자 방 안의 촛불이 흔들렸다. 벽에는 이상한 상징과 숫자가 그려져 있었고 피로 써진 듯한 문장이 보였다. 에이 원에서 에이 구까지 실패. 하지만 마지막 실험은 성공했다. 형사는 그 순간 깨달았다. 지하실에서 발견된 기록 중 에이 오십이, 즉 마지막 대상의 이름이 비어 있었던 이유를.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마지막 대상이 누굽니까? 한태식은 천천히 웃었다. 윤지혁, 바로 너야. 그 말에 형사는 숨이 막혔다. 무슨 소리야? 너의 어머니, 천구백칠십사 년 실종된 아이들 중 한 명의 언니였지. 난 그 아이들을 잃은 가족들을 관찰해왔다. 내 어머니의 아이, 즉 네가 태어난 순간부터 넌 내 계획의 일부였어. 형사는 총을 들었지만 손이 떨렸다. 거짓말 하지 마. 아니, 사실이야. 네가 형사가 된 것도 이 사건을 맡게 된 것도 우연이 아니야. 난 널 불렀어. 이제 내 안의 진실을 깨달을 시간이야. 그 순간 방 안의 뒷문이 열리며 형광등 불빛이 새어나왔다. 거기엔 낡은 수술대가 있었고 그 위에는 아이들의 해골로 만든 기묘한 형상이 놓여 있었다. 그것은 마치 아이들이 손을 맞잡고 원을 이루는 듯한 형태였다. 한태식은 그 앞에 서서 중얼거렸다. 이 아이들은 아직 여기 있어. 그들의 영혼은 완전해졌어. 그리고 널 기다리고 있지. 윤지혁이 방아쇠를 당기려는 순간 한태식이 웃었다. 넌 나를 죽일 수 없어. 왜냐면 나의 피가 네 안에 있으니까.
총성이 울렸다. 피가 벽에 튀었다. 하지만 쓰러진 건 한태식이 아니었다. 형사의 어깨에 총알이 스쳤다. 뒤쪽에서 또 다른 인물이 나타났다. 검은 마스크를 쓴 남자. 그의 손에는 권총이 들려 있었다. 지혁아, 이제 그만해. 형사는 숨을 삼켰다. 박 형사. 그는 함께 일하던 동료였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낯설었다. 이 조직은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오래됐어. 한태식은 그저 시작일 뿐이야. 윤지혁이 고통 속에 무너지는 사이 박 형사는 한태식을 부축했다. 계획은 계속된다. 그들이 사라지자 오두막은 폭발하듯 불길에 휩싸였다. 이틀 뒤 잿더미 속에서 한 명의 시신도 발견되지 않았다. 단지 윤지혁의 신분증과 피로 얼룩진 교탁 한 조각만이 남아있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서울의 한 대학병원 지하 주차장에서 누군가 촬영한 씨씨티비 영상이 온라인에 퍼졌다. 그 영상에는 하얀 가운을 입은 노인과 어깨에 상처가 있는 젊은 남자가 함께 엘리베이터를 타는 장면이 있었다. 그 젊은 남자의 이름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닥터 윤 지휴키. 화면이 멈추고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상 전라북도 폐교 유해 사건의 유일한 생존자 윤지혁 전 형사의 행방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카메라가 어두운 병원 지하 복도를 비추자 희미한 아이들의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선생님, 우리 다시 수업 시작해요. 불빛이 깜박이며 꺼졌다. 영상은 거기서 끊겼다.